그 누구보다 하루 종일 유튜브 영상을 보고 들으면서 요즘 영상 트렌드에 대해 몇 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쩍 에이아이로 생성한 영상과 음성으로 공장에서 초코파이 찍어내듯이 만들어낸 영상이 많아지는구나. 어줍지 않게 S&P500 같은 장기 인덱스 이티에프 투자를 다루는 정보 전달성 유튜브로는 아무런 가치가 없겠구나 싶었습니다. 조용히 회사 다니는 사람으로서 멀쩡히 잘 갖고 있던 경기도 역세권 소재의 십억대, 아마 지금은 더 올랐을 텐데 그 신축 아파트를 팔아가면서까지 전재산을 주식, 그것도 달러로 바꿔서 미국 주식에 투자하면서 회사를 다니는 소감과 생각, 감정에 대해 인간으로서 느끼는 것들에 대해 솔직히 풀어내는 게 차라리 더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거기다 더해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어찌어찌 하면 그걸 달성할 수 있다고 방법론적으로 서술하는 영상들은 많아도 직접 실천하면서 겪게 되는 경험은 흔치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그놈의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상태가 아닌 거의 팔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잃어가는 상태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다는 것이 어떤 관점에서는 이미 레드오션인 경제적 자유와 관련된 콘텐츠 시장에서 나름의 니치마켓이 아닌가도 생각해 봅니다. 제가 전재산을 대표적인 S&P500 이티에프인 브이오에 투자하면서 목표로 삼았던 나름의 경제적 자유 달성 목표, 즉 최근 일 년간 투자 수익이 구천만 원이 도-, 되고 이거를 백 주간 유지하면 은퇴할 자격이 주어진다는 점에서 이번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최초로 일단 최근 일 년치 수익이, 수익이 구천만 원을 처음 돌파하면서 앞으로는 백 주간 카운트다운을 하게 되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대폭락장 이후에 미국 주식시장은 대부분의 기간 동안 상승해왔으니 그간의 추세로 보면 이미 이천이십육 년에는 백 퍼센트를 도달할 것이라는 것은 충분히 그 전부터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에는 일 년간 아껴왔던 휴가를 몰았으면서 쉬는 동안 백 퍼센트 달성하고 의무적으로 백 퍼센트, 백 주간 더 회사를 다녀야 하는 그 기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이 험난한 회사 생활을 헤쳐나갈 것인가에 대해 집요할 정도로 고민을 해봤습니다.
대략적인 결론은 알오아이 높이기. 여기서 알오아이라고 함은 Return on Investment의 약자로 투자에서 주로 쓰는 단어인데 회사 생활에 대입해보면 회사에 투입하는 내 시간과 노력, 정신력을 최소한으로 하되 업무 성과 평판도는 평균 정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개념으로 저공비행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대략적으로 의대생들 사이에서 통용되는 것 같았습니다. 톰 크루즈 주연의 탑건 매버릭의 비행 장면처럼 적의 레이더를 피하기 위해서 전투기를 지면에 딱 붙여서 조종하는 그 모습을 떠올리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의사라는 직업을 폄하하려는 의도는 결코 없습니다만 환자로서 내가 병원에 방문할 때 사실 그 의사가 대학교 다닐 때 학점이나 그리고 전문의 자격 시험에서 몇 점을 받았는가는 큰 고려사항이 아닌 것처럼 목표의식이 확고한 의대생들은 의사 자격증 그리고 전문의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최소한의 노력과 그 관문들을 통과하는, 어, 그런 전략을 구사하는 듯합니다. 여기서 오해를 불일으킬, 불러일으킬 수도 있, 있기에 확실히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 의도적으로 근무 태만을 하는 것을 뜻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인사 고과를 더 잘 받기 위해서 눈치 보기식 야근을 한다던가 평균을 상회하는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서, 어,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스스로 새로운 일을 벌인다던가 마감기한보다 앞당겨서 일을 끝내놓고 내가 이만큼 손이 빠른 사람이다, 상사의 인정을 갈구하기 등만 하지 않아도 저절로 최소한의 노력으로 평균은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사실을 지나치게 늦게 깨달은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압도할 수 있는 나만, 어, 내가 하는 생각과 이 마음을 고쳐먹으면 세상이 달라진다는 것은, 어, 궁극의 깨달음이 아닐까. 어차피 저는 이대로 시간이 흘러간다면 이천삼십 년쯤에는 경제적 자유 목표 달성률이 백 퍼센트, 백 주 달성에 도달하게 될 텐데, 그때 만약 회사를 조기 은퇴하게 된다면 어쩌면 지금 제가 보내고 있는 이 기간들은 내 인생에서 두 번 다시 없을 회사 다니던 시절의 추억으로 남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 느끼는 감정과 생각은 너무나 값진 것일, 것들일 것이라 생각하고요.
보통 유튜브를 보면 터무니없이 경제적 자유가 멀게 남은 사람들의 이야기 혹은 이미 자산이, 자산을 충분히 모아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고 회사를 관둔 사람들의 이야기로 양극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유튜브에 제가 앞으로 하게 되는 생각들, 그것에 대해서 어, 자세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